자, 젤로 게임 좋아요?
예?
게임.
게임 게임 좋아합니다.
어, 오늘 임하는 각오 자세.
어, 제가 사실 몸으로 하는 거는 다 자신이 있기 때문에 어, 뭐든 가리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임해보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자, 그의 도전. 자, 젤로 앞을 보면서 포즈 한번 취해서 포즈 한번. 자, 포즈 한번. 자, 어, 그래요. 자, 갑니다. 화이팅! 와! 어, 지금 앞에 많은 분들이 감탄을 하면서 기록을 또 갈아치웁니다. 팔백육십칠 점. 팔백오십칠에서 십 점 더 높은 점수죠. 현재 일 위. 와.
야, 기분 좋네요.
어, 기분 좋아요.
<laughs> 아, 역시 기록을 내는 건 기분이 굉장히 좋은 일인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네, 젤로 네, 퇴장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이크 주시고요. 아, 오늘 자, 오늘 컨디션 어때요?
일단은 최대한 누가 되지 않게, 네, 팀에 누가 되지 않게 노력해 볼 생각입니다.
누가 되지 않게, 팀에 누가 되지 않게. 네, 내 팀이 왜 팀입니까? 함께 하는 게 팀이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laughs> 네.
좋은 자세입니다. 네, 네, 제모 들고, 네, 자, 정면 보고 포즈 한번 취해서 포즈, 네, 포즈. 자, 좋아요. 네, 어우, 잘생겼어요. 네, 좋아요. 자, 갑니다. 자, 점수 보면서 화이팅! 그럼 그렇습니다. 네, 제일 높은 점수입니다. 자, 점수를 가리키면서 자, 오, 짧고 굵게 딱 끊어쳤어요. 점수가 쭉쭉 올라갑니다. 와! 팔백오십칠 점 나오면서 현재 일 위를 차지합니다. 네, 일 위에요, 일 위.
네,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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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이 어때요?
살짝 쳤습니다.
아, 살짝 쳤는데 이 정도다.
네, 네,
네, 세게 쳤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아, 기계를 위해서 네, 제가 네,
아, 기계를 위해서. 어, 순간 이제 좀 편해졌어요.
네, 아니 소, 손목도 좀 아껴야 되고 이러니까 네, 살짝 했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끝 인사해 주시고 네, 퇴장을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열심히 꼭 이제 팀에 누가 되지 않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네, 네, 핫샷의 윤산 씨, 네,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최고의 점수를 기록을 합니다.